선박은 수직적인 구조로 이루어져 체계적으로 돌아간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
체계적인 구조 안에서 각자의 직책에 맞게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하는 모습이 실습생의 눈에는 멋있게만 보였습니다.
졸업 후 추후 승선하였을 시 실습생 신분이 아닌 사관으로서 그 구성원의 일원이 될 것을 생각하니 너무 설렜던 기억이 있습니다.
어, 이건 제가 화물을 받으러 사우디아라비아에 갔었을 때 일인데요. 그쪽이 이제 high risk area라고 해서 어, 소말리아 위쪽을 지나가는 해적이 나올 수 있는 되게 위험한 지역이었어요. 그래서 인도양에서 영국인 용병들을 태우고 갔는데 어, 항상 부원들이랑 짤막한 영어로만 대화를 하다가 어, 찐 본토 발음을 들으니 되게 당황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신기했던 경험이 있었는데, 보통 선박에 화물 작업을 하면 육상에다가 접안을 하는데 호주에 있는 프리루드 에프엘엔지라고 하는 세상에서 제일 큰 배에 ship to ship 작업을 하러 갔었어요. 그게 길이가 사백팔십팔 미터 정도 됐었는데 바다 한가운데 그런 큰 배가 있으니 정말 섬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.
배를 승선하고 나서 이제 기관부에서 작업을 진행하고 있었을 때 상관님께서 손동작으로 이거랑 이거를 하셨습니다. 근데 저는 이게 뭔지도 모르고 아, 이게 엑스맨인가? 뭔가 했던 그런 기억이 있었습니다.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것은 이제 밸브를 오픈을 해라, 그 다음에 이것은 밸브를 close 해라, 약간 이런 거를 알게 된 오픈 이야기가 있었습니다.
청정기에 디스크를 닦는 행위를 설거지라고 하는데요. 저희 배 청정기 디스크에 기름때가 너무 많이 굳어 있어서 디스크 설거지를 약 삼 일간 하면서 전완근을 키웠던 기억이 있습니다.
저는 학교 실습선 새누리호를 타고 동해로 기항을 갔었는데 첫 기항지라서 기분 좋게 등산을 하고 내려오는 길에 계곡이 있어서 계곡에서 재밌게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지도관님께서 내려오시더니 품위 훼손이라면서 엄청 화를 내셨습니다. 그래도 친구들과 함께 재밌는 추억 쌓은 것 같아서 기분은 좋았습니다.
저는 새누리호 실습 당시 했던 한미연합 대테러 훈련이 생각이 납니다. 어, 그 훈련은 어, 미 해군 분들하고 어, 해경 특공대 분들하고 같이 했던 훈련이었는데요. 저희는 그 당시에 어, 대테러의 인질 역할이 되었습니다. 처음에 훈련이 시작하기 전에 저희 보고 진짜 인질이 된 것처럼 소리도 쳐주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해달라고 하셨는데 저는 그런 걸 해본 적이 없으니까 아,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런 생각으로 훈련에 참여했습니다. 근데 훈련이 시작되자마자 예고도 없이 특공대 분께서 갑자기 공포탄을 쏘시는 바람에 저도 모르게 소리를 엄청 크게 지르고 진짜 인질이 된 것 마냥 할 수 있었습니다.
그 덕분에 훈련이 끝난 후 특공대 분이 어, 소리 가장 제일 잘 쳐줬다고 칭찬도 해주시고 어, 다른 데크에 있던 친구들이 어, 소리 엄청 크게 지르던데? 이러면서 웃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
다양한 선종이 있지만 저는 컨테이너선을 승선하고 왔습니다. 그 중에서도 냉동 컨테이너인 리퍼를 하루 두 번 순찰하고 수리하는 과정을 통해 냉동 사이클에 대한 실무적인 지식을 배우고 다양한 전기 작업을 할 수 있어서 성취감을 얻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
제가 승선했던 배의 부원들이 다 필리핀 부원들이었는데 처음에 필리핀 부원들이랑 같이 영어로 대화한다는 것이 많이 두렵기도 하고 무서웠는데 점점 의사소통하면서 짤막하게라도 대화를 나눠보니 영어에 자신감도 생기고 먼저 제가 다가가서 대화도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
<clears throat> 여러분 혹시 배밥에 사바사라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음, 배의 환경은 어, 회사마다 배마다 사람마다 정말 다르니 어, 저희가 했던 이야기는 먼저 실습했던 선배들의 참고 정도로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이상 청아라 팔기였습니다.
완벽했다.
동이 드는 아침바다 갈매기떼 춤추고 달이 뜨는.